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두 돌세 즈음하여 우의탑을 찾으시었습니다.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동지께서 조국해방전쟁 승리 일흔두 돌세 즈음하여 칠월 이십육일 우의탑을 찾으시었습니다. 김정은동지의 명의로 된 화환이 우의탑에 진정됐습니다. 김정은동지께서는 조국해방전쟁의 위대한 승리사에 아로새겨진 중국인민지원군 열사들의 전투적 위훈과 공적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외무상 최선희 동지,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국제부장 김성남 동지가 동행했습니다.